다은 시후
TV.
안녕하세요. 오늘은 두바이 초콜릿을 엄마가 구했는데 맛있겠지? 맛있겠지?
맛있겠네요.
맛있겠지?
네.
아니, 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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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가 만지지 마. 아빠가. 자, 두바이 초콜릿.
<laughs> 두바이 초콜릿 엄마가 곰돌이에서 예약을 해서 구했거든요.
예.
아니, 누나.
맞아.
근데 왜 누나 두 개 먹어?
누나 아까.
봐봐. 아, 누나 오늘에 같이 먹었고. 지금 나랑 같이 먹었고. 내 혼자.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내 혼자 먹겠다.
아니, 아니. 아니, 근데 누나는 나눠 먹었잖아.
응.
아까 은우랑.
누나
그러니까 이것도 시우랑 나눠 먹으면 되지.
근데 그거 내가 냉동실에 넣어갖고 굳어갖고 초록색이 안 보였어.
자, 그러면
자, 오늘의 메뉴는 두바이 초콜릿. 아, 야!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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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그렇게 엎으면 안 되지. 자,
이게 이렇게 했어.
아, 잠깐.
봅시다.
아, 근데 좀 아쉽게 이런 모양이 없어. 내가 그릴까?
아니, 아니, 아니.
조금.
그린 요리 먹어야 돼.
자, 아빠 일단 잘라줘.
자, 한번 잘라볼게요.
어머머.
자릅니다.
아.
내가 많은 거야.
자, 보자, 보자, 보자.
오, 초록 색깔 했는데.
안에 한번 보여줘봐.
아, 초록 색깔은 아닌 것 같아요.
잠깐만. 오, 잠깐만 한번 봅시다.
시우야 더 많아.
잠깐만. 아빠 한번 보자.
냄새는 자, 서리.
어떻게?
어? 어? 오. 여기 가야 돼. 여기 진짜 잘 그려.
응. 자, 시우도. 톡톡톡톡.
이렇게. 여기.
가까이 올려주고 해야지. 가까이 올려주고.
자, 먹어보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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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거 이빨 빠질 것 같은데.
한번 먹어보세요. 맛있어요? 시우는 어때?
맛있어.
맛있어?
뭐야?
무슨 맛이야?
그냥 초코.
초코맛?
이거 초코 맛은 진짜고 이거 아무 맛도 안 나요.
안에 거 아무 맛도 안 난다고?
응.
아무 맛도 안 나?
응. 먹어봐.
아무 맛도 안 나는데 무슨 맛이지?
뭐야? 맛있어.
아몬드 맛.
아빠 조금.
아, 맛있지?
아몬드 맛. 아몬드.
맛있지? 응?
뭐지? <laughs>
야, 근데 너무 초콜릿이라서 달아. 아무 맛도 안 나지 않아.
아빠는 뭐 그냥 기대 이상은 아니네.
아, 나는
일단은 뭐 먹고 싶던 거 하나 먹어봤네.
근데 나 큰 거였으면.
아유, 큰 거였으면 다 못 먹었을 것 같은데.
아니야.
다 먹을 수 있었어?
아니?
응. 그래서 먹을 수 있었어, 나는.
근데 솔직히 말해서 안에가 진짜 바삭하다.
어, 그건 그렇네. 바삭하긴 바삭하네. 맞지?
응.
이거야.
응? 초코?
응.
아니, 초코 안에 거 말이야.
음.
이 더러워.
No! God, please, no! No!
하지마, 하지마.
No!
더러워.
근데 나는 너무 단 거 먹지.
응.
그럼 나 물이랑 같이 먹어.
단 거 먹으면? 너무 달아서?
응. 지금도 물을 먹고 싶다.
가, 물 먹고 와.
내가 먹을게, 두 번.
제가 여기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알려줄게요. 초콜릿, 카자이크림, 그다음 또 뭐였지?
그치?
야!
피스타치오?
그럼 뭐해?
달자 저거 머리 끈 물네. 피스타치오?
아, 피스타치오.
맞아.
응.
몰라.
맞아.
아, 근데 뭐는 아닌 것 같아. 다 버리다. 응?
다음에 또 사 먹어보자.
달자.
달자 왜?
응.
다음에 봐요.
안녕.
안녕.
달자 좀 보여줘.
보고 있어.